오늘은 산상수훈 열세 번째 말씀, 외식으로부터 자유하라 라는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산상수훈 말씀 중에서 저희가 지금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종교적인 어떤 의무 그 가운데서 몇 가지, 뭐 세 가지인데요. 어, 구제, 기도, 금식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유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자기 업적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종교적인 어떤, 어떤 의무, 그 업적을 대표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구제와 기도와 금식 이 세 가지를 굉장히 철저하게 자기의 경건을 위해서 지켜나갔던 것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어떻게 변질되냐면 자기를 과시하는 용도로 보이기 위해서 구제하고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고 보이기 위해서 금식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자기 과시용으로 사용했던 그 행위 중에서, 종교 행위 중에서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요. 어, 자기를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금식하지 말라. 그거 거짓 금식이다. 그 외식으로부터 자유하라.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 간단합니다. 슬픈 기색 띠지 말고 초췌한 모습 보이지 말고 화장 잘하고 밝은 얼굴로 웃으면서 하나님과의 그 일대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금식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우리가 알듯이 구약에서 율법에서 특별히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년에 하루 속죄일 날 너희들이 스스로를 괴롭게 하여 금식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성경의 많은 부분은 국가적 위기 가운데 금식을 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에스더, 그리고 느헤미야, 그리고 다니엘, 그리고 어 뭐 예수님도 금식을 했고 미스바 어 그런 금식 기도회 이런 것들 모든 것을 보면은 국가를 위해서, 국가적 위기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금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 때에 오면서 이 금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이제 퇴색하게 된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한 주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면서 자기 자신들을 드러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일회에 두 번 금식한다라고 떠벌리고 다니는 그런 세리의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예수님 시대에 특히 많이 나타났는데 슬픈 기색을 하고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금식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표현할 정도로 초췌하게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뭐 뿐만 아니라 저희가 산상수훈을 쭉 읽으면서 계속해서 보여주시는 그리고 강조하시는 경건의 물줄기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바로 은밀함, 은밀함입니다. 은밀하게 해라. 하나님만 아시도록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 안에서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리는 신앙행위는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 오늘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이미 그의 상을, 자기 상을 받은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참된 신앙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까지 했는데 이것이 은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자기 행위를 나타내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 과시에 빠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지적하시고, 결과적으로 이런 자랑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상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은밀함, 오늘 구제, 기도, 금식, 오늘 결론적인 말씀인데 이 은밀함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어떤 경건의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 고민을 하기를 원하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은밀함은요, 은둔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은둔이 아니다. 은밀한 것이 은둔이 아니다. 뭔가 숨어서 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드가라는 이 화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유명하면서도 알려지지 않은 작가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보십시오. 유명이란 말, 이거는 알려지지 않는 사람과 짝을 이룰 수 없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유명이라는 이 자신, 자신의 재능의 결과가 유명 아니겠습니까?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유명한 그런 결과를 얻게 되었는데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 알려지지 않기를 원한다는 것, 이것은 자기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유명하지만 알려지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은 자기의 선택, 자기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또 기적을 베푸시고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몰래 그리고 어, 은밀히 그 모든 뭐 명절 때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것도 은밀히 가셨다. 예수님의 모든 복음서의 행적을 보면은 은밀함과 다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신앙 세계에서 이 은밀한 삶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다. 근데 반대로 사람에게 나팔을 불고 떠벌리는 삶은 사람과 함께하는 삶이다. 여러분 이것을 한번 잘 기억해 보십시오. 내가 은밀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내 입으로 떠벌려서, 내가 자랑해서, 내가 나타내 보여서 사람과 함께하는 삶으로 끝이 날 것인가? 우리는 오늘 이 산상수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은밀한 중에 행하셨던 그 예수님의 신앙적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깊이 돌아보기 원하는데, 저는 이 은밀함을요, 허영이라는 단어와 좀 짝을 맞추어 보고 싶습니다. 은밀한 중에 주님 앞에서 서지 않는 모습, 허영, 외식 다 똑같은 말 아니겠습니까? 이 허영이라는 말은요, 자기 분수에 넘치고 실속이 없이 겉모습뿐인 영화, 제가 사전에 찾아보니까 필요 이상의 거칠애, 이런 단어로 정의를 했더라고요. 여러분, 이 비어있다, 거짓이다 라고 하는 이 한자 허자와 빌허자와 영화롭다, 명예롭다, 영광이다 라고 말하는 이 영자, 그 비어있는 영광이죠. 영어로 보면 vain glory 이렇게 말하는데 뭔가 칼에 베어있는 그런 영광, 반쪽짜리 그런 영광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빈 영광입니다. 허영을 어떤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허영은 영화배우고 교만은 독재자다. 교만과 허영이 좀 비슷해 보이지만 허영은 영화배우고 교만은 독재자다. 여러분, 영화배우는 어떻습니까? 레드카펫을 밟으면서 대중의 주목을 받으면서 갈채를 받기를 원합니다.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독재자는 어떻습니까? 교만한 사람은 그거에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그냥 자기 생각대로 그냥 해버립니다. 통치하고자 하는 대로 해버리는 것입니다. 허영은 타인의 시선에 굉장히 관심이 있고 의존합니다. 타인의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교만은요, 그거와 상관없이 요지부동 그냥 자기의 삶을 살아갑니다. 교만이 스스로 자신의 탁월함을 인정하는 것이라면 허영은 타인이 자신의 탁월함을 인정해 주도록 그렇게 자기 삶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변에 보면은 나타내 보이려고 허영이 가득 찬 사람 보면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 자기의 존재를 누군가가 알아줘야만이 자기의 존재가 드러난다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힘든 삶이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금식뿐만 아니라 앞에 우리가 읽은 기도 그리고 구제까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외식의 결론, 구제와 기도와 금식, 이것이 허영의 죄와 깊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 성도 안에 허영이 얼마나 깊이 침투해 있는가 들여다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우리는 외식하면서 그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봉사하고 신앙생활하고 때로는 구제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심지어 금식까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허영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곧 사라지는 헛된 영광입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았습니다. 떡 뛰절, 떡을 돌로 만들어, 아니, 돌을 돌로 만들어라, 뛰어내리라. 그리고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내게 절하라. 두 번째 이 시험이 굉장히 예수님께는 어떤 헛된 영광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독이 되는 시험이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네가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와서 네 발을 부딪히지 않도록 받아줄 거다. 뛰어내려. 이렇게 시험을 한 거죠. 여러분, 사단이 왜 예수님께 이런 시험을 했겠습니까? 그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천사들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받들어주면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받을 것입니다. 사단은 그걸 노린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영광 받지 말고 사람 영광 취하다가 이 땅에서 그냥 살다가 없어져. 지금 이걸 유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혹이 예수님에게 있었다면 우리 성도에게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런 유혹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심지어 지금 설교하고 있는 저에게도 이런 헛된 영광에 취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근본적인 처방이 뭐냐? 근본적인 처방이 뭐냐 할 때 무엇보다 참된 영광이 뭔지를 깨닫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참된 영광이 뭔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릴 참된 영광이 뭔가를 우리가 깊이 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영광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 자체가 영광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육체는 풀이다. 그리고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 풀과 같다. 그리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영광은요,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지극히 순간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은 불멸성이다. 불멸성. 우리가 나중에 받게 될 그 천국의 영광이 어떤 것입니까? 말할 수 없는 명예, 광채, 이 천국 영광은요, 불멸성입니다. 그냥 누가 알아주고 하나님이 알아주는 것 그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영광은요, 우리가 실제로 받아 누릴 상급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오늘 짚고 넘어가십시오. 그럼 우리가 어떤 영광에 처해야 되는가? 인간의 영광에 취할 것인가? 이미 네 상 받았어. 넌 끝. 하나님께서 불멸로 진짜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천국에서 누릴 그 상급은요, 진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와 성도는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라는 그 선포를 함께 외쳐야 됩니다. Soli Deo Gloria, 헬라어로 Soli Deo Gloria. 우리 함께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시작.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여러분 모든 일을 할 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여러분 이 믿음, 여러분 이 선포가 우리 안에 날마다, 주님 오늘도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능욕했던 유대의 분봉왕 중에서 아그, 어, 헤롯 아그립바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는 야고보를 죽였고 그리고 베드로를 투옥시킨 사람입니다. 어, 그는 두로와 시돈 지방에 겁박을 줘가지고 어, 조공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가 연단에서 연설을 할 때 사람들이 그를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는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이렇게 고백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영광을 한 몸에 받으니까 사람이 점점 미쳐가는 것이죠. 근데 그 헤롯 아그립바가 어떻게 죽었냐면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 여러분 오늘 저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사람 영광을 취하는 것이 사람의 영광이 얼마나 짧고 헛되는가라는 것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여러분들 아무리 뭐 그 당시에 영웅 호걸이라고 해도 다 가진 왕이라고 해도 지금 고작 벌레에 먹혀 죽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이 한 존재가 왕이라고 했지만 벌레에 먹혀 죽었습니다. 저는 예전에 한 장로님인지 목사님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분 명함을 줬는, 받았는데 그 명함 뒤에 뭐라고 적혔냐면 사십 일 기도 백 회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십 일 금식 기도 백 회 뭐 이렇게 했다라고. 어, 그분이 어필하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기도 대장입니다. 난 정말 기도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런데 저는 그 말과 그분의 명함을 보면서 사실 부러웠습니다. 여러분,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백 번 했다면은 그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어, 저는 억지로 이십 일 동안 굶식은 해봤습니다. 굶식, 굶식. 제가 인도네시아 동쪽으로 옆에 가면은 그 동티모르라는 작은 섬이 있어요. 예전에 우리나라가 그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한 이천일, 이 년까지 상록수 부대를 파견했는데, 제가 거기에 젊을 때 군대 갔다 와서 객기로 평화 뭐 활동 간다고 엔지오 단체에서 같이 선교 갔다가 한 십 일쯤은 있던 양식으로 먹다가 그 나라는 아예 밥을 안 먹습니다. 안 먹어요. 그, 그 나라의 열, 평균 수명이 얼마냐면 사십 세인가 그 당시에 삼십구 세였어요. 저는 굉장히 할아버지가 나왔는데 저분이 서른두 살이래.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안 먹습니다. 아침에 안 먹고 계속 자기들은 이제 마약 같은 열매를 계속 먹는 거예요. 온 땅이 그 벌건 그 마약 열매로 가득한 거죠. 그걸로 그냥 배고픔을 이기고 살아가는 거예요. 십 일 동안은 있던 걸로 먹었는데 갈수록 밥을 안 주는 거예요. 뭐 커피 한 잔 주고 바나나 하나 주고. 제가 그래서 거기서 영양실조 걸려왔어요. 제가 지금도 바싹 말랐는데 그때는 오십이 킬로그램 돼서 왔다니까요. 백오 킬로그램 있던 애가 구십일 킬로그램 돼서 왔어요. 미국에 있던 애는 자연적으로 그냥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그 금식이 아니라 굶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먹을 것에 계속 뭐 이가 다 흔들리고 장이 뭐 그래서 바로 한국 와가지고 병원에 실려간 적이 있습니다. 그 먹을 것에 대한 갈망과 욕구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신 그분이 굉장히 궁금한 거예요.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 가운데 과연 하나님이 주신 응답과 마음은 뭘까? 저는 그거를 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사십 일 금식기도를 백 번 했는 사람이라면 그 횟수의 자랑이 아니라 사십 일 금식기도 백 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그 은혜의 맛이 무엇이냐, 이게 과연 명함에다가 <laughs> 박아서 보여질 일인가? 금식기도를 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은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이게 결코 자랑할 수 있는 일이 되는가 하는 것을 부럽지만 한편으로 제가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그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만끽한 사람은요, 그 재미와 기쁨을 아는 사람은 잠잠해지기 마련입니다.
그 은밀함 가운데 얼마나, 그래서 또 한 번 해야지, 또 한 번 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그 금식의 기간들을 또 금식의 기도를 했지 않겠습니까? 나로 하여금 금식의 의미와 절박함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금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금식도요, 절박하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금식 못하는 줄 아세요? 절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왜 에스더와 느헤미야와 왜 다니엘이 금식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민족의 상황이 절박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땅에 여러분들 어, 정말 부흥과 회복은요, 지금 이 땅을 바라보면서 절박해하는 그 한 사람의 그 금식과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그 기도를 통해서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금식이라는 명제 앞에 우리가 절망, 나는 절박한 것이 있는가? 우리가 절박합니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금식에 들어가지 못할 만큼 참 절박하지 않는 그런 상황은 아닌가 다시 한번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 삶 주변에 얼마나 절박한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사십 일까지는 아니더라도 결심하고 하나님 마음으로, 주님 이 상황이 너무 절박합니다. 하나님, 내가 육신의 어떤 갈급함이 아니라 영적인 갈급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내 육의 양식을 비웁니다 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경북도청 서부교회가 오늘 산상수훈 말씀에서 금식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한 끼라도 두 끼라도 여러분 절박할 때 비우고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그 제자리를 찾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허영과 외식을 주의해야 됩니다. 금식이 정말 좋은 것인데, 정말 절박함으로 주님께 엎드리는 그런 마음인데 우리는 외식과 허영 가운데 있진 않은가. 그뿐만 아니라 구제, 봉사, 뭐 금식, 그리고 기도까지 결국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거나 사람에게 받을 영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자기 상을 이미 받은 것으로 끝나는 내 인생이 아닐까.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 이 말씀 앞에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디모데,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자기가 이제 하나님 앞에 어, 나아갈 시간을 감지하고 마지막으로 이 권면을 하는데요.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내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노니라. 여러분, 바울은요 묵묵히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이 후에 주실 영광, 내가 이 땅에서 받을 영광에 심취해서 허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후에 주실 하늘 상급 바라보며 그 영광 바라보며 묵묵하게 나아간 겁니다. 내가 후로는 나를 위해서 의로운 의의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해서 준비시켜 주실 것이다. 그럼 그거 바라보면서 묵묵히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땅 살아가면서 지금 달려갈 길 가운데 힘들고 참 때로는 거추장스럽고, 제가 오늘 사실은 우리 은혜로운 찬양단 수요일 날 삼사십 분 일찍 와가지고 앞에 선다는 것, 뭐 모든 예배가 그렇지만 수요일은 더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때로는 칠월 달, 팔월 달 되면은 굉장히 힘들고 버겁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 우리는 그 의의 면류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달려갈 수 있는 것이죠. 베드로와 바울과 바나바는요, 자기 영광 취할 부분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저 사람은 제우스다, 저 사람은 헤르메스 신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손사래를 치면서 자기의 옷을 찢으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한 것이 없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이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피조물의 목적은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골방정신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골방정, 골방정신. 예, 우리는 너무 광장, 광장 정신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많이 오면 좋고 많이 보면 좋고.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을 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서야 됩니다. 제가 목회하면 목회할수록 두렵고 떨리는 것이 뭐냐면, 어, 제가 처음에는 뭐 헌당도 하고 또 저기 상가에서부터 시작된 교회라서 겸손하게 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많아지고 나를 알아주고, 전 지금도 솔직히 얘기해서 저 자리에 앉아서 들을 때 어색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제 말씀을 전하신 고재광 담임 목사님께 영감을 부어주셔서 이 기도하면요, 저기서 어, 어, 내가 담임 목사 이렇게 되게 이상해요. 한 번도 그런 기도를 받아본 적이 없어서 매주마다 수요일이나 안 그러면 주일에 그 기도를 드릴 때마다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내가 영혼과 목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나 자기 영광에 빠져서 내가 심취할까 봐 정말 두려운 거예요. 어제도 조기를 갖다 주러, 그 장례나면 조기를 갖다 드리거든요. 제가 그래서 어제 조기를 오후에 걸고 이제 근조 바구니를 갖다 놓았습니다. 갖다 놓는데 강신욱 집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한테 진짜 제가 한마디도 안 빼고 이렇게 얘기해요. 아, 이런 거 간사님들 시키지 왜 목사님 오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 얘기 듣고, 아, 이거 간사님들 할 일이 아니고 제 일이고 제가 아니고 저는 간사님한테 시키는 게 아니고 우리 그냥 동역하는 거지 각자의 일이 있는 거지 이거 제가 하는 겁니다. 두 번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 물론 뭐 교회가 커지고 효율성에 의해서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두렵더라고요. 아, 정말 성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구나 하는 마음으로, 사실 여기 물 있잖아요. 물. 요 물요 제가 떠놓고 <laughs> 제가 갖다가 제가 씻습니다, 여러분. 예, 뭐 어디 뭐 누가 합니까? 제가 해야 되죠. 오늘은 감사합니다. 우리 김종훈 간사님 일찍 와서 떠났습니다. 예, 우리는 보이는 대로 합니다.
제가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합니다가 아니라 제가 왜 이런 예화를 드리냐면 제가 이렇게 얘기해야 제가 다시 이 얘기했던 대로 살려고 하는 제 의지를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잘나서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는 광장으로 갑시다 라고 할 때 예수님은 빠져서 골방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광장이 아니라 골방으로 가야 됩니다. 골방 정신을 회복해야 됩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수요예배 좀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안동 서부교회 두 분 왔다고 잘 보여주려고 <laughs> 많이 온 게 아니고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습니다. 많이 오면 제 어깨가 제가 뭐 힘이 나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모하십시오. 우리 경북도청 서부교회가 그걸 사모하고 저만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사역하시고 봉사할 때 의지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건 내가 취할 영광이 아니다. 의지적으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면 된다. 의지적으로 내 안에 버려야 될 허영이 있지 않는가. 의지적으로 한국교회가 그래야 되고 그 한국교회 안에 있는 경북도청 서부교회가 여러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되십니까? 자식 잘 되고 돈 많아지고 성공하고 계획대로 되고 있다면 다시 한번 다짐하고 선포하십시오. 모든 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오늘 이 믿음이 골방 정신이 우리 안에 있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불멸, 그 정말 그 영광, 예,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보이듯이 주시는 그 하늘 상급으로 반드시 채워주시고 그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리라. 저는 오늘 그 말씀이 좋더라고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아주시리라. 저는 갚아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갚아주셔서 하, 이렇게 갚아주셨구나. 뭘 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 위로하시는 그 말씀 한 구절이면 우리 끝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늘 은밀히 보시는 그 주님 앞에서 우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너는 예수님께 조용히 나아가라. 광장으로 가지 말고 사람 영광 취하러 가지 말고 골방으로 들어가고 골방 정신으로 우리가 사역하고 또 사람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 분명히 갚아주시리라. 우리 그런 마음으로 주님, 내가 주님, 주님과 일대일로 인격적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아니라 내가 주님과 일대일의 인격적인 만남 가운데 지금 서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감으셔도 되고요. 손을 드셔도 되고요. 여러분 주변의 사람 정말 의식하지 마시고 하나님과의 단독자로 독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찬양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리십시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십자가 사랑을 믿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죄 사함을 너 받으. 이 절로 고백합시다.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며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그 영원한 생명 샘물 참 밝은 빛 비추어라. 마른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 우리 목소리 높여서 우리 사절로 함께 고백합시다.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주 예수를 찾는 참 밝은 빛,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고백합시다. 주님을 독대하는 마음으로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